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저희 오늘 고기가 먹을 거예요. 가서 고기 꺼내올게요. 우와, 무거워. 아우, 당신을 위해 준비했어. 십일 킬로그램야, 십일 킬로그램.
해체쇼를 하는 겁니까?
형, 이거 어, 몇 킬로야?
응.
십일 킬로그램야, 십일 킬로그램.
멋지십니다.
근데 얼마인 줄 알아?
응. 응.
사십만 원. 아, 와, 이거 진짜 어렵다. 해체 작업.
좀 어렵지.
아, 이거는 진짜 아무나 해서 돈 벌겠어. 이거 다 교육받고 뭘 고기에 대해서 알아야지 이걸 하지.
그러니까 등급 판정사들이 괜히 있어?
아휴, 아, 힘들어. 어떻게 잘라야지 되는 거야?
모르지. 조심조심.
아, 몰라. 일단 잘라봐.
먹다가 질긴 부분은 뱉어내는 걸로 하자.
응. 왜 질겨?
힘줄 부분 그거.
그러니까 그건 못 뺏기겠어 내가.
음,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넣어? 그렇게 많이 넣어? 버터를?
모르니까 그냥 넣은 거죠?
버터에다 말아먹을 일 있나? 뭐 좋은 거라고. 자, 올라갑니다.
젓가락을 안 갖고 오셨네? 갖고 와야 되겠습니다.
자, 된장. 이거는 간장소금이야. 간장소금. 십 년 묵힌 거래, 십 년.
음. 자를까?
아니, 나이프 있잖아.
그럼.
우리 오늘 럭셔리하게 쓰는 거야, 이거 이렇게. 살짝 익으면 먹는 거죠.
응?
마늘을 이렇게 직접 까가지고 먹으면 얼마나 맛있겠어?
응. 응. 여기 좀 얇은 거 드릴까요? 글쎄요. 잘라주나? 응, 럭셔, 럭셔리 너 해. 난 안 돼. 가위가 좋아.
뭐야, 칼로 쓸어봐.
먹다 배고파.
먹다 배고파? 칼질하다가?
응.
아우, 진짜 멋대가리 없어. 맛있어?
맛없는 고기 봤어요?
아, 몰라. 마늘 세 개만 깔래, 일단.
응.
급해, 급해. 작은 아버지가 마늘 줘가지고 진짜 잘 먹는다.
응.
이 농사진 마늘이 맛이 다르더라.
그래?
그럼. 된장에 찍어 먹는 거야, 된장.
된장에 찍어 먹어.
자, 어디. 자, 간장 소금에 찍어서. 와. 음, 역시, 역, 역시 한우야.
남의 서, 남의 설이야?
이제 편하게 먹어볼까? 음, 그냥 소금만 찍어도 너무 맛있어. 음, 음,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해. 더 익혀줘.
응?
더 익혀.
더 익혀?
음,
이거 그럼.
고기가 오래 익히면 질겨져?
그럼.
나 자르지 말고 줘야죠.
네. 어우, 럭셔리.
형은 무도 없게 그냥 가위로 잘라주세요.
음.
나는 칼로 썰어 먹을래.
네.
음, 음, 소금하고
음.
된장 아예 여기다 덜어 먹을래. 음, 아, 맛있다. 와, 진짜 미쳤다. 아, 고기를 이렇게 많이. 아, 행복해. <laughs> 근데
행복해?
그럼 행복하지. 이거 두고두고 먹는 거야. 이걸로 국 끓여 먹고 구워 먹고 또 장조림도 해 먹고. 그래서 산 거지. 시장 가봐. 이 돈에 못 사. 음, 음, 부드럽다. 아, 내가 예전에는 고추장을 많이 먹었잖아.
음.
요즘 된장을 먹어. 이거 지금 소고기도 이렇게 된장만 조금만 이렇게 넣고 먹어도 너무 맛있어. 자극도 없고. 아우,
나이 들어서 그런가?
아, 된장 맛을 지금까지 모르고 사는 거지.
어느 순간 된장이야, 진짜.
응. 다 익었다?
좀 기다려봐. 날 먹어.
응. 음.
어우, 럭셔리 은경.
음.
안 럭셔리 은경 신랑?
아니, 스테이크가 별거야? 솔직히 스테이크 먹으러 가면 수입산 소고기 구워주는 데가 더 많지, 이렇게 한우 구워주는 데 없잖아.
음. 대부분이 그렇지.
근데 한우를 이렇게 구워서 칼로 썰으면 스테이크지.
따라해봐. 스테이크.
스테이크. 음.
음, 맛있다. 고기 먹고 밥 안 먹으면 살 덜 찌지?
음, 그럼.
내가 원래 밥 없이는 고기 안 먹는데 이렇게 밥 없이 먹어봐야지. 음, 더 익혀.
질겨져, 그럼.
그래도 난 잘 익은 걸 좋아해. 레스토랑 가서 먹으면 지금 몇 인분은 먹은 것 같은데? <laughs> 음, 맛있다.
된 것 같은데요.
그럼 그만?
음, 하지만,
난 더 먹어야지. 익었어?
기다려.
<laughs> 모를 거야. 빨리 줘! 음. <laughs>
미안하다. 내가 못 먹였다.
아유,
왜?
쌈에다가 밥 한 숟갈 넣고 그리고서 딱 마늘 넣고 먹어야 되는데 고기만 먹으려니까 좀, 응,
음. 나는 뭐 딱 먹고
질린다. 그만 먹을래.
라면, 라면 한 그릇 딱 때리면 좋겠네.
그 소리 하지 마.
왜?
무슨 라면 먹어 하는데. 알죠? 야, 옛날에 은경이가 아니야.
내기 할래?
음, 안 먹어.
형, 뭐 배불러다며 여전히 잘 갖다 먹어.
사람은 내 정신력이 그 정도로 강해.
음, 그 정도는 돼야지. 와, 역시 마늘이 좀 들어가니까 맛이 확 사네.
응.
음, 이제 그만 먹을게.
응? 다 먹었네 뭐.
<laughs> 다 먹긴 이거 <laughs> 얼마나 많은데. 사실 추석도 가까워지고 해서 먹으려고 소고기 시켰어요. 그래서 지금 남편이랑 그냥 개봉해서 구워 먹었는데 이제 추석 때 장조림도 하고 육전도 만들고 고깃국도 끓이고 그렇게 할 거예요. <laughs> 오늘 너무 잘 먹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예요.